적응증을 잘못 잡아서 기대에 못 미치는 잘못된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시술 같은 것들이 노화를 조금 막아주는 느낌? 라인이 변한 게 시술로 바뀐다는 건 잘못된 기대예요. 그런 경우는 수술이 훨씬 더 좋은 답이 되겠죠. 안녕하세요. 디에이성형외과 구영국 원장입니다. 리프팅에 대한 관심은 점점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십 대부터도 시술, 수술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고, 당연히 중년 여성들의 관심은 점점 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수술, 시술, 레이저 뭐 굉장히 여러 분야로 나눠져 있고 그 종류별로 이름도 다 다르기 때문에 많이 헷갈리실 수밖에 없습니다. 리프팅에 가장 특화되어 있는 것은 울쎄라 써마지거든요. 나머지들은 다 거기서 어느 정도 파생됐거나 조금 더 팁이 좀 다르냐 뭐 이런 차이들인데, 크게 보면 울쎄라와 써마지가 있어요. 울쎄라는 조금 더 깊은 층을 타겟으로 하는 초음파 시술이고요. 열 에너지를 전달해서 타겟된 깊은 층을 좀 조여주는 형태예요. 그래서 턱선 쪽이라든지 앞볼 쪽에 처짐이 있을 때 그 처짐의 형태를 어느 정도 탱탱하게 탄력을 좀 줄 수 있는 구조라면, 써마지 종류는 고주파예요. 표피에는 차갑게 식히면서 진피 쪽에 에너지를 전달해서 고주파 에너지가 콜라겐을 쫙 조여줘서 피부의 탄력과 광채, 톤 이런 걸 개선하는 피부 리프팅 개념에 좀 속하고요. 둘 다 굉장히 검증도 많이 돼 있고 효과도 좋아요. 실리프팅은 약간 시술과 수술의 중간 정도 단계겠죠. 그래서 실을 넣어서 얼굴의 특정 부위를 좀 당겨주는 역할을 해요. 대표적인 실은 콜라겐으로 남는 피디오 실들이 가장 일반적이고요. 긴 한 요 정도 되는 길이에 작은 돌기들이 삼백육십 도로 쫙 있어서 피부와 진피 쪽을 조금 더 올려주는 방향의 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강력한 실로는 실루엣 소프트처럼 원뿔 형태의 돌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실도 있고, 하지만 그 종류들은 보통 흡수되는 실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효과가 강력하고 수술의 개념에 조금 더 가까운 게 일라스틱 굼 종류의 탄력 밴드들이에요. 실리콘 실에 이제 그물이 감겨져 있는 형태의 실들은 조금 더 수술적인 개념이에요. 하지만 그 실리프팅의 가장 큰 특징은 시술, 레이저보다는 조금 더 물리적으로 수술 전후의 변화가 보이는 정도의 리프팅 효과가 나타나는 장점이 있고, 리프팅 수술에 비해서는 회복 기간이 현저히 짧고요. 하지만 유지 기간은 아무래도 한정적이에요. 리프팅 수술은 결국에는 안면거상이에요. 페이스 리프팅이라고 표현하는 그 수술에서 다 뿌리를 내리는 거거든요. 물론 페이스 리프팅도 그 안쪽에 SMAS, 근막을 다루는 방식이 굉장히 다르고요. 리프팅 수술의 기본은 안면거상이고요. 안면거상을 하기에는 처진 정도가 좀 적거나 아니면 조금 최소한의 흉터를 만들고 싶다, 또는 앞볼 쪽이나 턱선 쪽에 특정 부분만 개선을 하고 싶을 때는 거기서 파생된 수술들이 이제 미니 리프팅 종류들이 있죠.
안면거상은 가장 스탠다드하고 클래식한 수술이라는 게 장점이에요. 수술의 시야가 넓고 스마스라는 근막부터 피부까지 충분히 당길 수 있는 조건이 충분하죠. 그래서 많은 양을 당길 수 있고 피부도 충분한 양을 절제할 수 있고, 오히려 흉터는 좀 길더라도 숨겨지거나 모양을 매끈하게 만들어서 잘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지기간이 영구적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효과가 가장 그래도 확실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흉터의 길이가 좀 길고 붓기도 좀 많고 수술 시간도 좀 걸릴 거고 붓기가 다 빠질 때까지 걸리는 시간들도 좀 길 거예요. 반면에 미니 리프팅은 특정 부위의 처짐을 개선하는 정도에서는 용이한 경우가 있는데, 피부에 처짐이 많고 나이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전혀 효과를 볼 수 없다는 게 단점이기도 하고요. Indication이라고 하죠. 그 수술에 적합한 적응증을 잘 찾아야 되고, 그 적응증이 맞는 경우라면 회복이 빠르고 흉터의 절개가 작고 비용이 조금 더 저렴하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시술만으로요? 절대 대체할 수 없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효과가 적다고 해서 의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적응증을 잘못 잡아서 기대에 못 미치는 잘못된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이 시술 같은 것들이 노화를 조금 막아주는 느낌? 내가 오 년 늙을 걸 한 삼 년 늙거나 이 년 늙으면 너무 좋은 거죠. 하지만 얼굴이 거울을 딱 봤을 때 젊었을 때랑 물리적인 차이 있죠? 이 볼살이 이렇게 내려오고 꺼지고 여기 쏙 들어가고 이쪽에 불독살처럼 두둑해지고 라인이 변한 게 시술로 바뀐다는 건 잘못된 기대예요. 그런 경우는 수술이 훨씬 더 좋은 답이 되겠죠. 그리고 시술과 수술은 개념도 성격도 대상도 완전히 다르거든요. 나한테 뭐가 맞는지 고민하는 건 일단은 전문가의 상담이 가장 우선될 거고, 처짐이 전혀 없는 분은 시술로 꾸준히 관리를 하면서 내가 진짜 수술이 필요하다고 느껴질 때 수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리프팅에 관련해서 시술과 수술의 차이점과 비교를 좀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